어우, 더워.
요새 어떠세요? 몸은?
어?
몸은 좀 괜찮으십니까?
아유, 살만 쪘어요, 지금.
아유. 너 어때? 해보니까?
어, 괜찮아, 괜찮아.
왼쪽이야, 뭐 오른쪽이야?
왼쪽.
왼쪽.
왼쪽인데 한 개만 가야겠다, 이제.
아,
어, 사람 많이 와.
오늘, 아니, 오늘도 유독 많다. 얘기 들어보니까 그동안 사람 없다가 오늘 많이 왔다.
어, 그래가지고, 일요일에 나오긴 했는데, 일요일에는 한 여덟, 여덟 명?
일요일? 어.
치고, 아, 사람 없다길래 안 왔는데.
아, 너 십오일날 근무야?
아, 예, 딱 약속 있어가지고.
아이고. 어떻게 요새 사귀는 사람 있는 거야? 아니면 그냥 만나고 있는 거야?
어.
아,
뭐, 금요일에는,
아, 뭐가.
주말은?
토요일부터는 괜찮아. 어. 토요일부터 한 십 일간은 괜찮을 것 같아. 그때 좀, 좀 하려고.
뭐지?
어?
기간이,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?
아, 그때 이제 휴가도 좀 있고 해서.
어, 그러니까 용종도 한번 보고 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 어쨌든 나 그때부터 있으니까 한번 날 잡아서 한잔 하자.
그래요?
응.
주말, 주말 한번 볼까, 주말?
응. 뭐 이번 주도 다음 주도 나 딱히 약속 없어.
운동하고, 일요, 일요일 어때, 일요일?
응. 아, 좋지. 일요일도 좋고, 월요일도 좋고, 토요일도 좋고, 다 좋으니까 얘기만 해. 승민이 형도 지금 동아리 나가니까 운동 못하고 있어. 아, 아, 아.
아, 종아리?
어.
어, 왜? 나간대?
아니, 승민이 형이 원래 다쳤잖아.
어.
근데 이제 최근에 또 막, 그러니까 보호대도 안 하고 막 하다 보니까 자다가 일어나다 지나고 막 이랬대.
아,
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.
아, 근데 이거 다리가 엄청 오래 가는데.
그게 힘줄이나 인대 쪽이면 원래 오래가.
힘줄, 힘줄.
특히, 그러니까 힘줄이면 더 오래가지. 아니, 생각해봐. 엘보 걸린 사람도 오래가잖아. 그게 힘줄이거든.
음.
건염 다 그게 힘줄이거든. 그리고 은근히 재발 잘 돼. 그러니까 염증 관리해야 돼, 염증 관리.
아, 그러니까 이게 한 달 정도 쉬다가, 아, 이제 슬슬 움직여 볼까 하고 운동하러 나왔는데,
좀 다시 좀 그래.
아직, 근데 또 언제까지 쉬어야 되는 거야, 진짜.
아, 그러니까 답이 없어. <laughs> 그러니까 그치, 이제 이거 그냥 염증 관리를 하는 거야, 이제는.
이게 이제 여기 적응해야지.
네가 네 스스로 염증 관리해서 거기에 맞게 운동량 조절하면서 점차 점차 적응해 나가야지.
이제 다시, 다시 주짓수 등록했었는데.
아,
월요일에 다시 등록했어요.
아 진짜?
스트레스 받아가지고.
아이고.
그래서 저녁에, 어차피 낮에 하니까, 저녁에는
어. 야, 근데 너 요새 왜 좀 춥냐?
운동을 계속 하죠.
어, 아니, 좀 벌컥 된 것 같아서.
하체를 못하니까 상체만.
그치? 어, 아니, 좀 많이 좀, 좀 된 것 같아서.
아, 이거 스트레스를 풀어줘야 되는데, 아, 운동도 헬스웨를 아무것도 안 하니까.
음.
한 일요일쯤?
그래, 그래. 나야. 이번 주부터는 안 해도 되고, 뭐 상관, 난 상관없어.
운동하고 안 하고
안 하고 와도 되니까 시간 맞춰서 공저랑 햇빛 얘기해가지고 다 같이 보자.
아, 저번에 뭐 승민 형이랑 뭐 한잔 했어요? 금요일인가 토요일인가.
아, 나 그때 못 나왔잖아.
어, 그래요? 아, 어제 아, 아, 세 시, 세 시.
나 못 나오고 공저랑 현씨랑 먹었겠지? 몰라. 어쨌든 승민이 형은 요새 잘 마시고 다녀. <laughs>
아직 근데 일 그만두지 않았어요.
그치, 구월인가 시월인가 그때 그만둔 그랬어.
아, 올해까지 하네.
어, 그러니까 구월, 구월인가 시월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.
새로운 게스트니까 뭐 하나씩. 이름 나온 사람 나오네.
잠도 못 잤대. 요새 올림픽 좀 바빠?
아, 아세요. 금요일 따고 미친 발언.
어. 아, 아.
아, 잘하긴 잘하더라.
응.
아, 남자들도 그 한국도 그렇고 아쉬운데, 아, 막 그렇게 원래 서승재가 되게 잘한다고 그랬는데 서승재 또 틀리고.
어. 왜냐면 저번 달에 하루 빼고 다 경기를 했어.
그러니까 이게 선수 관리를 해주려면, 그러니까 이제 혼복이든 남복이든 좀 지켜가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얘 여기 있고 저기 있고 하니까 둘 다 안 되잖아.
그러니까,
아, 이게 좀 아쉬운 것 같아.
그러니까 왜냐면 예전부터 많이 나, 아니, 그- 그럴 거면 차라리 파트너를 바꿔주던가. 파트너들이 좀 다 부족하잖아.
아, 그리고 솔직히 그, 그 뭐지? 그 은메달 딴 여자애
어.
솔직히 더 좋던데.
김원호, 정나은.
김호, 김원호랑 어, 정나은 좀 아쉽긴 아쉽긴 하지. 아, 배드민턴은 근데 거의 끝나고 요즘은 뭐 거의 뭐 다 끝나지 않았나요? 축구도 안 하시고. 와, 진짜 열심히 하긴 하네.
아니, 원래 사람 없어. 오늘만 하는 거야.
오늘 무슨 날, 무슨 날이지?
<laughs> 뭘.
수요일인가? 목요일인가?
몰라, 일단 게스트가 세 명에 오늘 많이 나오고,
이제 평일 게스트 없다 그러죠?
어, 이제 계속
다 깨서.
하긴 뭐 헬스가 뭐 나오고 계시.
아니, 왜냐면 이렇게, 그러니까 오늘 같이 원래는 이렇게 사람들 많았었잖아. 그때는 게스트가 오면 회원들이 운동 못하니까 게스트를 안 받았는데, 근데, 어, 그것도 뭔가 얘기가 나왔다고 그러더라고. 이걸 게스트를 안 받으면. 응, 그러니까, 아니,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, <laughs> 게스트는 운동하고 회원은 운동을 못하는 게 말이 되냐고. 그래서 게스트를 제안했는데, 말이 나와가지고.
근데 이게 항상 수요일 치고 할 수가 없으니까.
그치. 어. 근데 그럴 거면 뭐 사람이 많다 싶으면 게스트를 안 받는 것도 모르겠어.
일요일은 사람 좀 없죠. 이거 다른가?
아니, 어쨌든 저번 달하고 이번 달에서 오늘 많은 거야, 그냥. 그동안에 계속 많아야 이십 명. 심지어 사람이 없어갖고 열 명 정도 안 오는 거 많아.
근데?
어. 최근에 그랬어, 최근까지. 어젠가? 그, 안세영 금메달 땄, 그날만 조금 왔대, 더. 근데 요새 다 이십 명 초반대야.
금메달 딴